좋다.
아 까비.
아.
와 이게? 수민 내려야 돼 수민. 와
아, 주맨. 어? 반칙이야?
확실히 연기를 잘하네.
정동식 나가.
정동식이에요 이름이?
궁금하지 솔직히. 궁금하지. 찬혁아, 그래서 그날 어떻게 됐어?
네.
합석했어? 너 여자 만났어?
네?
너, 너 솔직하게 얘기해.
아.
네, 쟁반 있어, 레전드 쟁반.
예? 아니 그건 그건 아니고 그냥 밥약 하자 해가지고 밥약 한번 했었어요.
누구랑? 누구랑? 진짜로?
예?
걔 잘 안 됐어?
아 그냥 밥약하고 그 이- 이후엔 아직 없긴 해요. 어제 한 거여가지고.
어, 니 스토리 올린 거?
예. 예. 아 근데 그러고 뭐 별거 아직 아무 뭐 없어요. 뭐.
뭐 없어요. 그래?
와, 귀, 귀여워. 레전드로 빨개지네.
예.
어?
어, 야.
와.
어, 다행이다. 와, 이런 걸 주시네.
예.
아 진짜 이걸 어떻게 끊고 가지? 아 미치겠.
뭐야, 왜 저래?
귀 맞으셨나?
누구야? 주영이요? 뭐, 왜, 왜, 누가 때렸어? 뭐야?
아, 헤딩 할때 한 거예요? 이드리사 게이 했나, 누가?
어? 와 나이스 와 나이스. 아. 와, 와 나이스.
와. 와.
안 들어갔다고?
와.
뭐 안 들어갔어?
아, 에바야.
어, 그럼 들어간 거지!
어, 뭐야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아니.
개낚였네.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갔지?
어, 화낸다, 화낸다.
어떻게 안 들어가?
옆구물 맞은 거야.
근데 지금?
아, 근데, 아. 너무 아쉽다.
와 진짜 아니 이거.
맨유가 잘하는 거.
와. 아 방금 너무 아깝다.
아, 근데 이거는. 내 오비어스.
우혁 가자 우혁 가자 우혁 가자.
좋다.
와!
아, 너무 아깝다. 아, 이러면 방금요? 오버헤드킥? 아니, 아, 그 전, 전이었으면, 전이었으면 넣었을 건데.
아니, 우리 스파 왜 떨어짐?
아니 넣으려고. 넣으려고.
나이스.
아, 설마 놓치나?
알랭?
와 근데
아, 나 너무 아쉬운데?
그래서 목소리 개커.
어, 현우 형이다. 반대.
오! 오! 누구야?
어, 네, 어, 현우 형. 와, 저, 방금 내, 와, 와, 방금 내가 뭘 본 거지?
와, 개 잘한다, 진짜. 와, 형 진짜 잘한다.
어.
와, 지, 와, 진짜 말이 안 된다.
저 사람은 왜 FOCUS에 있는가?
뭐지 진짜?
와, 진짜 뭐야?
어 미쳤다.
와, 한마음에 탐내겠다.
아니, 내년에 막 한마음에서 영입해가면 어떡해?
시끄러워. 넌 군대에서 영입해가잖아. 국방부에서.
아니야. 공이 붙어서 이렇게.
어, 근데 방금 뭐 말하는 된다.
찬영아, 너 너 왜 대면서 안 돼?
와, 야, 아직 5분밖에 안 됐어.
어떡하지?
5분 동안 진짜, 아, 근데 아, 이럴 때 넣어야 되는데, 이러다가 한 방 맞고.
아, 아, 그러니까.
이게 그러면 진짜 이거 안 되는. 젖잘싸, 아니, 근데 젖잘싸가 없어, 사실.
아, 그러니까.
젖잘싸란 말은 존재하면 안 돼.
그냥 졌어.
아, 까비, 까비.
방우 형 뭐야? 방우 형이 헤딩이 난다고? 진짜 아니야?
아, 진짜. 아, 야, 이거 근데, 아, 못 이기면 진짜 너무 억울한데?
경기력 도르로 해야지, 뭐.
경기력은 진짜 개압살이야, 지금. 아, 놓쳤다. 아이고.
뭐 조형님 명, 명장이라며 그거.
원방.
명심판이라며.
아, 이런 거 진짜.
아 근데 야 우리 오픈 찬스 존나 많지 않았냐? 너 오기 전에도 한 두 번은 늦었어.
아 너무 아쉬워. 오늘 날이 아닌데 어?
그러니까. 아이.
오.
와. 지랄.
진짜 지려. 야,
근데 약간 위험했는데.
퇴장당하면 진짜.
어, 엄마니 잘 되질라.
왜 에버튼 퇴장당하고 이겼어?
너무 안 좋다, 방금.
그래도.
우리 우리 근데 에, 에버튼은 잘했어. 에버튼도 뭐 비슷한데?
잘 찍으라고. 집중해. 아니 좀 확대해서 찍어야지. 공이 보이지도 않네.
야 성실까지 택시 타면 얼마나 나오냐 여기서?
무슨 소리야? 이러면 화질이 별로 안 좋아. 한 200?
모르겠다. 한 기본 거의 기본 요금일걸? 아, 방울 좋다.
아 진짜 쟤가 공육이라고?
딱 이- 이대로 찍어야 된다고 1배, 2배, 5배.
아, 얼굴 봐봐 공육 아니야.
아 진짜 공육 아니지?
공육 아니지.
공육 아니지?
제발. 진짜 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 진짜.
미친놈이다 미친놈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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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도 미친놈이야
최저공자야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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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근데 나 지랄하는 거야. 아니잖아.
그니까
아, 아, 아 우진도 조심 조심.
숨이야
아,
아 아깝다. 아 미끄러워.
가야 돼
아 빨리 빨리 저.
많이 미끄러워 너무
와 이- 역시 역시 최대.
망했는데? 그러니까 이거 스캔이 아닌데.
아 방금 뛰는 거 봐라.
와, 매형 개맛있다 이거
나이! 좋다.
존나 잘해. 아, 오늘 자세 그냥 살짝 폼이 좀 뺐다 그랬어.
아 가기 싫다
하지 마라. 어! 어!
저기에 상황이 더 해줬지.
약간 스타피쉬 느낌으로 가야 되네.
씨, 추워 와 우혁이 체력 봐라 얘.
여, 여기 지르다.
아 미쳤어 얘 체력이
그니까. 좋다.
어 쿠키 쿠키 쿠키
아, good, good, good.
우혁 나이스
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어, 나이스.
아 가야 되는데.
아 지랄하지 마.
아 지금 이제 가야 돼.
지랄. 아 내, 내가 전화할게.
막공 보고 가야겠다.
아 지랄. 진짜 간다고?
안 돼요.
아니 누나들 진짜 어쩔 수 없어요 누나들.
아, 그러니까 왜 어쩔 수 없어.
아, 오늘 뭐 학생이 마- 마지막이라고 뭐 한다 했는데 아 맞는데요 이게
여자랑 놀러 간대요. 여자랑 놀러 간대요. 여자랑 놀러 간대요.
좋다.
제가 그 빠졌어. 아니 그건 아니죠. 아 저도 여기 있고 싶은데 누나.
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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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생이 여자가 많대요. 학생이 여자가 많대요.
아, 와, 개멋있다.
그러니까. 아 누나 왜 얘한테 약하게 해요?
아,
왜 왜? 왜? 뭐 시간? 전화했다고? 어 정준이 소미 올린다. 색깔을 아, 싹 나간다 선야가.
지금 개패급 됐다고.
너 이미 백급이야. 그럼 가지 마 그냥. 야 그래봤자 15분 남아 15분.
야 콜라 꼭 찍어 알았지?
아, 씨야.
잘 가. 찬혁아. 어.
야, 폰 배터리 몇 번인지 못 보나?
싸가지.
아, 배터리 조졌는데?
아니 근데 누나 왜 쟤한테 왜 이렇게 약하게 해요?
자꾸 밝기가 낮아지네.
쟤네들 예의를 싹 차린다니까? 그래, 넌 싸가지가 없잖아.
어, 어. 좋다. 아. 나이스 게임!
아 씨.
와, 지렸다.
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.
와, 완벽하다. 와!
와. 어 됐는데.
어! 와! 와, 벤제, 벤제마 할 수 있었는데, 와.
아 마구야꾼. 아 씨, 너무 아쉽다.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. 아, 아 good good good.
아.
안돼 안돼 안돼.
괜찮아, 괜찮아. 오! 와! 어! 나이스!
나이스.
아 마무리권! 어, 왜 빨리 안 하지?
나이스, 어, 잘 간다.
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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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근데 잘하긴 하네. 헤이! 우리 거 우리 거.
아, 견우 형이 진짜 존나 잘한다.
한대 뿌리다.
와! 아, 주.
아, 야, 10분 남았다. 아, 이걸.
형, 형, 많이, 많이 좀 해봐요, 형.